소개부터 나이가 어떻게 돼요?
아, 저는 93년생이고요.
네.
캐나다 나이로 23살입니다.
왜 왔어요? 워홀을?
저는
그냥 불편한 거 없이 편하게 얘기해요.
2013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교환학생을 왔었어요.
밴쿠버로.
밴쿠버로. 근데 그래서 그때 기억이 되게 좋았었어요. 친구들이랑 이렇게, 왜냐면 그때는 학생이었으니까 따로 딱히 이렇게 외국인들이랑 어울리고 싶은 마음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같이 갔던 사람들이랑 이런저런 일도 해보고 여행도 다니고. 그런데 그때 기억이 너무 좋아서 그냥 워홀을 한번 가볼까라는 생각을 그냥 무턱대고 해봤어요. 그래서 내가 가봤던 캐나다를 가보자. 그래서 근데 밴쿠버는 가봤으니까 토론토 어떨까? 그래서 토론토를 딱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일은 어디 어디서 해봤어요? 그러면 캐나다
저는 지금까지 두 군데에서 일해봤어요. 첫 번째 와서는 오자마자 흑인 가발 가게에서 일했어요.
돈은 얼마나 받았어요?
돈은 딱 최저시급 11.25.
11점.
두 번째 직장은 지금 일하고 있는 일식당 서버. 그래서
뭐 시급이나 이런 거 보면은
시급은 거기가 되게, 시급은 지금 12불 받고 있어요.
얼마 받아요?
근데 팁을 아직 못 받고 있어요. 아무래도 아직 트레이닝 기간이고 좀 어설프니까 참 서버가 돈을 모으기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몇 월에 왔다고 했죠?
제가 4월 완전 2일, 4월 2일에 왔어요.
4월?
완전 초에 왔어요. 9월 말이니까 6개월 딱 채우고, 제가 만약에 11월 1일 날 가게 되면 7개월 딱 7개월까지 하고 가는 거죠.
7개월 차에. 그 워홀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이 뭐예요?
외로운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외로운 거?
예.
자기 혼자 생각 많이 해봤을 거 아니에요? 뭐 어떻게 하면 외로움을 막 극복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봤어요?
예, 예. 아무래도 제가 한국에서 살면서 이룩해온 인간관계가 있잖아요. 제가 그냥 툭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뭐 친구라던가 아니면 제가 만약에 취미로 버스킹을 한다면 버스킹 같이 하는 친구들, 뭐 아니면 여자친구, 이런 사람들한테 얘기를 이렇게 툭 터놓고 계속해서 말을 할 수 있는 환경이면 별로 외로움이 없을 텐데, 아무래도 딱 일 끝나고 집에 오면 혼자고 또
그리고 뭐 여기서 친구가 있다고 해도 그런 얘기를
예. 그런 얘기를 할 수는 없죠.
그런 게 좀
예, 아무래도 아직은 얕으니까 물론 그런 관계로 발전할 수는 있겠지만, 그리고 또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사실 한국인들이 워홀 오면은 가장 먼저 하는 생각 중 하나가 한국인은 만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이 제일 가장 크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불가능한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어쨌든 1년밖에 없을 건데 그런 친구 관계를 외국인과 맺는다? 그거는 사실 언어적인 장벽도 있고 문화적인 장벽도 있고, 그래서 결국엔 한국 사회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결국엔 외로움도 한국인과 좀 예, 나누게 될 수밖에 없는.
그쵸. 그러면은 이렇게 딱 뭐 6개월 살면서 여기 워홀에 대해서 막 느낀 점이나 이런 게 있어요? 뭐 장점이나 단점. 이거는 진짜 장점이다.
장점이나
한국에 비해서 아니면 살아왔던 거기에 비해서.
워홀을 와서 느낄 수 있는 장점은 한국에 나와서 살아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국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뭐 한국이 그립다 그 생각 말고 한국의 현실 이런 것들, 그러니까 내가 한국에서 생활할 때랑 외국에서 생활할 때랑 그 경험을 둘 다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한국에 대해서 더 잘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죠.
그러니까 객관적인 입장이 된다는.
예, 객관적인 입장에서.
그러니까 불만만 가지고 있었던 한국에 대해서 만족스러운 점도 찾게 되고, 아, 한국도 그렇게 많이 나쁜 건 아니구나 라는 생각?
맞아, 맞아요. 예. 아, 한국, 맞아요. 예.
그런 거. 그리고 이제 뭐 이상적인 것도 찾게 되죠.
그쵸, 맞아요.
아, 한국도 이렇게 변했으면 좋겠다.
맞아요.
이런 문화가 있었으면 좋겠다.
예, 예.
그래서 워홀이 나쁜 건 아닌 것 같은 게, 만약에 우리 한국 사람들 젊은 애들이 많이 이런 걸 나와서 느끼고 한국 사회에 다시 돌아와서 바꿔가면은 한국도 좋아지는 거니까.
맞아요.
그런 건
우리가 그렇게 바꾸면 되는 거니까.
단점은요?
단점은 한 가지만 말할 수 없어요.
왜요?
<laughs> 환상을, 환상을 확 깨줘요.
얘기해봐요.
외국 생활에 대한 환상을 확 깨줘요. 딱 솔직히 워홀 오면서 너무 사람들은, 저도 그렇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너무 이렇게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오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사람들을 다시 돌아가면 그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와서 고생을 했던 거를, 고생했던 그 경험이 미화가 되니까 그게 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다 그러니까 누가 그러더라고요. 저도 영상 이제 올리고 나서 댓글도 오고 막 이러니까 다 사람 사는 곳인데 기대를 너무 많이 하고 오는 것 같다.
네, 맞아요. 그렇죠. 뭐 사실 워홀이라는 것 자체가 이게 괴리감이 되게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솔직히 워홀이라는 게 왜 있냐라고 물어보면 사람들 뭐 그런 취지가 그거잖아요. 해외 나가서 일도 해보고 여행도 해보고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오는 것.
모든 상황에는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워홀의 단면을 봐야 되는 게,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워홀을 신청한 사람의 입장에서는 여행을 가고 돈을 벌고 외국 생활을 할 수 있다. 근데 이 워홀 프로그램을 받는 나라 입장에서는 그냥 노동자인 거거든요.
맞아요.
노동자가 필요해서 부르는 거예요, 사실. 한국에 돌아가면 친구들 있잖아요.
네,
워홀 생각하는 친구들 진짜 많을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맞아요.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뭐 권유를 한다거나.
저는 권유는 할 것 같아요. 권유는 한다라는 쪽인데, 워홀 안 좋으니까 가지 말라는 말은 안 하고 싶어요. 가라는 말을 하고 싶은데 대신에 첨언을 거기에 더 하겠죠. 두 가지 정도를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화려하지만은 않다. 왜냐하면 여기 이 나라에서 캐나다에서 저희를 바라보는 시선은 딱 외국인 노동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거든요. 물론 여기 직업에 귀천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봤을 땐 정말 1차적인 일밖에는 못한다는 거, 그걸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영어를 정말 공부를 많이 <laughs> 하고 와야 돼요.
그쵸.
맨날 친구들한테 하는 얘기가 여기는 영어를 배우러 오는 게 아니라 영어를 쓰러 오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생각을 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그래서 친구들한테는 이제 그렇게 말해주고 싶다.
네.
한 번은 가도 되는데
네.
뭐 기대나 그런 건 없이 한번 가봐라.
사실 기대도 해도 되는데 대신에 좀 각오는 하고 가라는 말이죠.
음,
사실 기대는 할 수 있어요. 뭐 하면서 뭐 일을 그만두고 여행을 간다던가 뭐 가까운 곳에 잠깐 왔다 갔다 하는 여행 같은 거는 계속 할 수 있어요. 근데 대신에 항상 그런 여행과 행복과 그런 환상이 가득한 삶만은 아니라는 거를 좀 각오를 하고 왔으면은 좋다는.
그쵸. 그럼 뭐 캐나다에 살 생각이 있어요? 1년 동안, 6개월 동안 느낀 바로
저는 살 것 같아요. 만약 그런 기회가 있다면. 캐나다라는 나라가 그러니까 이런 그냥 단기 temporary worker 말고 진짜 완전히
정식 직업을 구하면
정식 직업을 구하고 완전 안정적이게 정착을 한다면 정말 좋은 나라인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지금 어떤 곳에 딱 워홀러로서 취업을 했어요. 근데 그 사장님이 내가 너 스폰 해줄 테니까 너 여기서 혹시 만약에 내가 기회를 줄 테니까 여기서 계속 일해라.
서포를 해주겠다, 서포트.
그 말을 딱 들었다면 아, 고민 진짜 많이 되긴 해요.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영상을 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볼지 모르겠지만 그냥 대상을 정해줄게요. 워홀을 준비하는 사람들한테 딱.
워홀을 준비하는 사람들한테는 영어를 진짜 공부 많이 하고 와야 돼요.
네, 한국에서.
그래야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어요. 두 가지예요. 그냥 하나, 첫 번째는 영어고, 영어 공부를 진짜 많이 해요. 특히 회화. 말하는 거 진짜 <laughs> 공부 많이 해요. 여기서 벙어리밖에 안 돼요. 말씀드리고 싶은 두 번째가 그거예요. 성격을 되게 개방하고 와야 돼요. 아, 정말 가가지고 말 많이 해야지. 근데 그게 되려면 첫 번째가 있어야겠죠? 어떻게 말하는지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라도. 제가 캐나다 오기 전에 토익을 봤어요. 근데 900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되게 자신이 있었어요. 영어에 대해서. 왜냐면 나는 토익 900도 맞았고 대학교도 나왔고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왔는데 버스를 탔어요. 이 버스 셰퍼드역까지 가요라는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와, 이게 문제구나. 물론 제 실력 탓이기도 하지만 이게 뭐 한국에서 솔직히 모든 사람들이 12년 동안 영어 공부를 하고 오기 때문에 그래도
되지 않을까.
조금 공부하면은 회화는 뭐 조금씩 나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오면 여기선 아무것도 안 된다라는 걸 느꼈어요.
제 생각에는 만약 버스킹도 하고 싶었고 이렇게 해서 온 목적이라면 뭐 작은 이렇게 여기 크리스티나 핀치 가면은 뭐 한인 이런 펍이라던가 라이브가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만약에 찾아서 그런 일을 했으면 조금은 덜 그러니까 만족하고 사셨을지도 않을까 싶은 생각이.
저도 그 생각 요즘 좀 하긴 해요. 뭐 음악 관련된 일을 구했으면은.
근데 그게 쉽지 않죠.
근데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맨 처음에 왔을 때 진짜 힘들었어요.
여기 코리아 키친 술집 알아요?
코리아 키친.
여기 한국인들만 가는 술집인데 여기 밤만 해요.
네. 네.
사장님하고 제가 조금 아는데 그 앞에서 술 마시러 갔다가 사장님한테 양해 구해가지고 기타 들고 가서 노래 하나 하고 그다음 사람들 반응 좋으면 뭐 가끔 하는 거고, 그거는 내가 한번 문의는 드릴 수 있는데
네. 오, 그거 되게 좋네요.
한번 해봐요 그거 버스킹.
근데 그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말 나온 김에 해볼까? 전화를 해볼까요 한번?
괜찮은 것 같은데.